에이비씨에서 안나푸르나 산군이 잘 보입니다. 사천백 미터 안나푸르나 생츄어리 롯지를 떠납니다. 에이비씨에서 내려와서 삼천칠백 엠비씨 마차푸차레 베이스 캠프 또 지나고 삼천이백 미터 데우랄리로 향해 내려가고 있습니다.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Korea?
Korea. Cinema, Korean movies, Korean uh, T V series.
Cinema? Korea movie? So you remember the title of Korean movie?
The Wailing.
The Wailing, Wailing. Ah, I forgot.
Korean name converted to English name, uh, maybe.
어.
I don't know the Korean name.
Yeah, maybe different.
People love to see Korean movies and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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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V series.
Oh, really? From India.
I'm from India.
Yeah, in India movie is also very famous. In Korea saying there is 얼간이, 세 얼간이. I, idiot.
Idiot. Uh, idiot.
Yeah, idiot, right? Three idiot.
Three.
Yeah. 어떤 인도 아저씨를 만나는데 한국 영화를 물어보는데 movie나 드라마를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마차푸차레로 이어지는 저 협곡에 굽이굽이 휘어지며 흐르고 있습니다. 내려올수록 담배가 잘 빨립니다. 위에서는 담배가 되게 안 빨렸거든요. 예전에 토롱라 갔을 때 그때는 겁나서 못했고 이번에는 사천백에서 한번 펴봤는데 잘 안 빨렸어요. 근데 내려오니까 잘 빨리네요. 여기가 데우랄리라고? 벌써? 네팔 국기를 엄청 들고 다녀. 로어 데우랄리에 도착했습니다. नमस्ते.
Namaste.
어. <laughs> 여기가 힌코 동굴입니다. 수인이 희미해서 석가모니인지 아미타 여래인지 비로자나불인지는 화이팅! <laughs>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입니다.
한국인은 딱 표가 납니다. <laughs> 제일 깔끔합니다, 한국인이.
정말요?
<laughs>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천천히 비스타리.
가세요.
어, 가세요, 잠잠. 천천히 가세요, 비스타리 잠잠. 오케이? 예전에는 히말라야에 네팔 사람들이 많이 오르지 않았는데 최근에 많이 오른다고 합니다. 이십 번 이상 본 것 같아요, 네팔 국기를. 음악을 엄청 크게 틀고 다녀서 그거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히말라야 롯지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올라올 때도 많았는데 지금 더 많네. 여기가 되게 유명한 커피숍이에요. 점점 이런 게 많이 생기는 추세라고 합니다. Black tea가 백육십 루피, 우리나라 돈으로 천육백 원, 아메리카노 사백 루피. 이거 싼 데가 아니야. 카페 못 가. 육천 원. 구르카 beer 팔백오십, 팔천오백 원. 산속이라서 비싸네. 다리 건너 다랭이 논이 잘 보입니다. 지누단다에서 간드룩 마을에 있는 다리를 건너면 마르디 히말과 ABC 트레킹이 끝이 납니다. 안나푸르나 베이스캠프 trek see you again 이라고 보입니다. ABC 트레킹을 마무리합니다. 테길라고 타이어 테길라고 right? 어, 어, 타이어 테길라고 어? No. <laughs> 엉덩이에 불이 납니다.
아 근데 불편할 것 같은데 살이?
재밌어요.
어어어, 머리 조심, 머리. 가이드는 이 와중에도 잘 잡니다. 어, 어, 뉴스타파.
그 이름은 타파.
포카라 간드룩이라고 써있네요. 포카라와 간드룩을 잇는 차인 거죠. 도로가 이렇게 생겨버리면서 간드룩 마을이 상권이 적 쇠퇴됐다고 합니다. 트레킹을 마치고 집차를 타는 게 좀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걷다가 타니까 좋네요. 트럭이 한 대 올라옵니다. 보통 네팔 트럭들은 앞에 저렇게 매달아 놓고 많이 다닙니다. 시바신이라든가 비슈누신, 안전운행을 빌며 신의 상징을 차 앞에 많이 붙여놨습니다. 아스팔트 도로를 달립니다. 십 일 만에 만나보는 문명 반갑습니다.